내 이름은 제이. 난 킬러학교 1학년 유망학생이다. 나 오늘 이 학교의 엄청난 비밀을 밝혀낼 것이다. 그게 뭐냐고? 바로 저녁시간의 비밀이다. 이 학교는 점심시간과 저녁시간에 마음껏 싸울 수 있는데 이상하게 저녁시간에 다들 엄청 공격적이란 말이지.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내가 초창기에 너무 배가 고파서 공간을 어슬렁거렸었는데.
이번 저녁도 내가 점령하도록 하겠다.
뭐야, 저 녀석 미친 거 아니야? 아, 결국 저녁은 못 먹었네. 저녁엔 다 미친놈들밖에 없는 건가? 어? 괜찮으세요?
물러와 주세요.
깜짝이야! 네. 어? 저거 사람 맞아? 그때 분명 평범한 시체인 줄 알았는데 팔쪽 피부가 로봇처럼 되어 있었어. 만약 학생들 사이에 숨겨진 로봇이 싸움을 주도하는 거라면? <clears throat> 우선 이제 저녁 시간이니 빨리 가보자. 아, 오늘도 살벌하구만. 한번 사람이 아닌 것 같은 사람을 찾아보자. 근데 저번에 본 총알을 다 맞던 녀석은 안 보이네. 아, 모르겠다. 그렇다면 내가 직접 나서는 수밖에 없으려나? 내 능력을 소개 안 했었군. 바로 내 능력은 주변 공간의 과거를 볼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이지. 능력을 사용하는 동안 무방비 상태가 되기도 하고 머리가 좀 아프긴 하지만 이 방법밖에 없다. 지금은 위험하니까 완전 늦은 시간에 해봐야겠다. 아무도 없지? 아, 그럼 가보자. 뭐 평상시랑 다를 게 없네. 아, 한번 시험 기간 때를 봐볼까나?
나만 공격하라고!
저 녀석은 확실히 로봇은 아니고. 뭐야, 저 녀석은 아무도 없는데 혼자 대화하고 있는 거야? 설마 저 녀석이 로봇인가? 아, 아닌가? 더 전으로 가봐야겠어. 이때는 내가 입학했던 날의 저녁 시간인 것 같은데. 어? 잠시만. 저 녀석 지금까지 본 과거에서 늘 있었던 것 같은데? 저녁 시간에 고인물인 게 확실해. 그럼 나처럼 수상한 점을 이미 캐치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 아! 그럼 이제 저 녀석을 찾아봐야겠어. 아, 주황색 머리에 안경을 쓰고 있었지. 분명 1학년 입학식 때도 총을 가지고 있었어. 그럼 적어도 2학년 이상일 테고 성별은 남자인 걸로 추정. 2층으로 가볼까?
어?
응?
찾았다!
뭐?
저 안녕하세요.
어, 그래.
혹시 몇 학년이신가요?
2학년인데?
그렇군요. 혹시 매번 저녁 시간에 급식실에 가지 않으신가요?
어, 근데?
혹시 저녁 시간에 무슨 이상한 낌새나 황당한 사건 같은 게 있으신 적 있으신가요?
그건 왜 물어보는 거야?
저는 저녁 시간의 비밀을 파헤치려고 합니다.
뭐? 그거래서 너한테 좋은 게 뭔데?
제 궁금증이 해결되기도 하고 이 학교의 잔인한 문제도 잘하면 해결할 수 있잖아요.
아, 있긴 하지.
뭔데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시체들이 치워지는 거?
그거 말고 다른 건 없나요?
내가 말해주면 뭘 해줄 건데?
아, 제 총 드릴게요.
진짜?
네.
음, 아, 특정 부위에 총알을 맞고도 아무렇지 않게 잠입 동안 움직이는 녀석들이 종종 보이긴 했어.
특정 부위요?
예를 들면 왼쪽 발목에 총알을 맞으면 쉽게 일어날 수가 없는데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서 걸어다니다가 쓰러지는 거지.
혹시 만약 그런 학생이 또 보인다면 저를 불러주실 수 있으실까요?
뭐? 어떻게 부르는데?
어, 제이! 그냥 이런 식으로 부르면 제가 숨어있다가 달려올게요.
너가 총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어. 난 지켜줄 생각도 없고.
제 몸은 제가 알아서 책임집니다.
그래.
근데 저녁 시간에는 늘 왜 가시는 건가요? 진짜 배고파서 가는 건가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수업 시간에 배운 걸 써먹을 일이 이럴 때 말고는 거의 없잖아.
그런 이유도 있겠군요.
그럼 나 이만 갈게.
네, 이따 봬요. 아, 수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군. 그럼 저녁 시간까지 학교 수상한 공간 같은 곳을 찾아다녀봐야겠다. 어디가 있지? 만약 로봇 대량에 숨겨지거나 제어하는 제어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곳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아! 살인 시뮬레이션실! 저번에 여기서 신기한 경험을 했었지. 진짜 엄청난 기술력이었어. 그렇게 많은 전력과 컨트롤이 사용되어 학교 제어실이나 전력실로 연결되어 있을 거야. 직원문 같은 곳 없으려나? 어? 여기는 왜 막혀있지? 뭔 일 있었나? 어? 전력 하나가 빠져있는 것 같은데? 와, 전력 하나 끼워 넣는 곳인데 사람도 들어가겠네. 한번 들어가 볼까? 앞이 안 보이네. 다시 돌아가야 하나? 근데 너무 깊게 들어왔는데?
어? 아! 어? 뭐야? 저 위에서 떨어진 건가? 근데 여기는 뭐지? 깜짝이야! 뭐야? 선생님? 아닌 것 같은데? 오래전에 사용된 로봇인가? 어? 빛이다! 아, 평생 저기서 지내는 줄 알았네. 어? 뭐야? 분명 여기서 나왔었는데?
제이!
어? 신호다! 아, 아, 찾으셨나요?
어, 저 녀석이야.
저분이 어떤 게 이상했나요?
지금 한쪽 팔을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인데 아까 전에 총을 아무렇지 않게 사용하다가 쓰러졌어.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분을 주시하고 있다가 다시 일어나거나 시체를 치울 때 따라가 봐야겠어. 아, 잠들 뻔했네.
여기서 뭐 하시고 계신가요?
어, 그게...
어서 기숙사로 돌아가 주세요.
잠시만요. 저 질문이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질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 안 가요?
하, 어떤 질문인가요?
저녁 시간에 학생인 척 로봇인 존재들이 있는 거죠?
아니요, 없습니다. 이제 돌아가 주세요.
어, 있잖아요. 아, 어제 결국 진실을 알지 못하게 됐네. 뭐, 어쩔 수 없지. 이번 건 너무 어려웠으니까. 그냥 다른 수사거리나 찾아야지.
저녁 시간의 비밀을 아는 학생도 존재합니다.